여러분은 아직도 시바이누, 리플 그냥 쭉 가지고만 계신가요? 이제 곧 간다는 말만 믿고 1년이고 2년이고 하염없이 기다리고만 계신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이건 여러분들만 그런 것은 아니고 저 또한 그랬었습니다. 팔기엔 너무 많이 내려왔고 버텨보자니 끝은 보이지 않고 이대로 신경 안 쓰고 보유하고 있으면 언젠가는 오를 거야 라는 생각으로 허송세월 보내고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뭔가 이상합니다. 호재는 많은데 정작 가격은 눈에 띄는 변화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전문가들조차 유명한 코인들은 결국 다시 간다. 물론 맞는 말인데, 그래서 오늘 정확한 니즈를 파악해 이 지긋지긋한 코인 시장을 탈출할 수 있는 대박 정보 제가 가져왔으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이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인생 이렇게 끝나는 걸까? 25이든 40이든 50이 넘었든 누구나 딱 한 번은 이런 벽에 부딪힙니다. 매달 고정비는 빠져나가고 잔고는 점점 줄어들고 잘 살고 있다는 말조차 입에서 나오지 않는 날들. 그런데 아이러니하죠. 뉴스에서는 매일 누군가 코인으로 몇 억 벌었다는 이야기, SNS에서는 하루에 1,000만 원 넘게 수익 인증하는 사람들. 근데 그게 내 얘기가 아니라는 거, 그게 제일 마음 아프더라고요. 나는 왜 안 되는 거지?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이런 생각에 밤마다 뒤척이고 지하철 창밖만 멍하니 바라보게 되는 그 시간들, 그 감정, 저도 너무 잘 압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단 하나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왜냐고요? 기회는 끝난 게 아니라 아직 우리가 몰랐던 곳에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드릴 얘기는 소설도 아니고 운 좋았던 사람 이야기도 아닙니다. 저는 지금 실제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220억의 자산을 만든 사람이자 여전히 1%의 자산을 밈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전처럼 대기업 정보력이나 내부자 연결 없이 정말 일반인들이 소액으로 수억, 수십억을 노릴 수 있는 시장, 그 시장이 바로 밈코인 시장입니다. 밈코인? 그거 그냥 짤방 아니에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맞아요. 밈코인은 처음에 그저 농담처럼 시작됐죠. 하지만 지금은 그 농담 하나로 수십 명이 수백억 자산가가 되었고 거대 거래소들이 밈코인을 앞다퉈 상장시키는 세상이 됐습니다. 왜일까요? 진짜 돈이 몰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이미 고점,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시총이 너무 커져서 한 방에 몇십 배는 사실상 구조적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밈코인은 다릅니다. 아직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술력, 캐릭터성, 커뮤니티, 유통량 제한 이 네 가지를 갖춘 코인은 수백 배, 수천 배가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단 하나예요. 크든 작든 준비된 자금만 있다면 지금 이 시장은 분명히 완전히 다른 인생을 만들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중요한 건 타이밍과 선택이라는 거죠.
저도 처음엔 믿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시바이누, 도지코인, 페페코인 같은 전설적인 밈코인들이 어떻게 400만원에서 1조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만들었는지 보고 확신했습니다. 지금 이 시장은 정말로 가능성이 살아있습니다. 자, 긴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선별한 현재 시점 기준 2025년 하반기 가장 주목해야 할 핵심 밈코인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단 1만원부터 혹은 500만원, 1000만원 이상까지 투자의 크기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누구보다 먼저 움직이는 선택입니다. 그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기회. 저는 오늘 이걸 딱 한 번 이 영상에서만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알 겁니다. 여러분은 절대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지금은 기회를 못 찾았던 시기일 뿐이죠. 그리고 오늘이 그 기회의 첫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은 단순한 재미가 아닌 기술력과 커뮤니티, 파급력을 갖춘 실전 종목들입니다. 이후 이어지는 영상에서 제가 이 세 가지 밈코인을 하나씩 정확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은 봉크코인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솔라나 기반의 대표 밈코인이며 단순한 짤방 코인을 넘어 실질적인 유틸리티와 커뮤니티 파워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솔라나 생태계 최초의 밈코인이자 비탈릭 부테린이 언급하며 주목받은 프로젝트로 2023년부터 24년을 거치며 수십 배 이상의 상승률을 이미 실현한 이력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밈코인들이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다는 심리를 정면으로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시세만 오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열광하고 따라붙고 커뮤니티에 몰입하게 만드는 구조가 바로 봉크의 진짜 힘이죠. 최근엔 솔라나 생태계 강세 흐름에 맞물려 봉크도 재차 주목을 받고 있으며 장기 보유자들의 꾸준한 staking과 buyback 루머 등으로 또 한 번의 랠리를 예고하고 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봉크는 이미 실전에서 폭발적인 커뮤니티 파워와 유틸리티를 증명해낸 밈코인이며 지금이라도 한 번쯤 검색해보고 지켜볼 가치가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코인은 플로키 이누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도지코인 이후 탄생한 수많은 밈코인 중에서도 유일하게 실사용 가능성과 메타버스 생태계를 동시에 구축하며 장기적인 프로젝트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는 가장 독보적인 밈코인 중 하나죠. 그리고 그 단순한 밈에서 시작된 코인이 지금은 메타버스 플랫폼 발할라와 NFT marketplace 플로키 플레이시스, 그리고 탈중앙화 교육 플랫폼 플로키 유니버시티까지 확장되며 실사용 기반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플로키는 탈중앙화 자율조직 시스템을 통해 토큰 보유자들이 직접 생태계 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최근에는 DWF 랩스와의 파트너십, AI, 교육, 메타버스를 연동한 차세대 웹3 플랫폼으로 진화 중이기 때문에 1달러, 10달러를 향한 상징적인 시나리오가 계속 언급되는 이유죠.
여러분, 투자자들이 왜 다시 밈코인을 주목하시는지 아시겠나요? 불확실한 거대 알트코인보다 작은 금액으로 큰 기회를 노릴 수 있는 시장이 바로 밈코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플로키 이누는 분명히 자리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이 세 번째 코인인데요. 사실 오늘 영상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코인 하나만을 위해 만든 영상이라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닌데요. 이 종목은 앞서 소개해드린 봉크, 플로키 이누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아직까지도 대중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극초기 상태의 밈코인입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만 존재하는 말 그대로 기회 그 자체라고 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수준이죠. 현재 국내외 유력 crypto 애널리스트들은 이 코인을 이미 차기 시바이누 다음 1000배 주인공으로 지목하고 있으며 실제 프라이빗 세일 참여자들 사이에선 이미 500배 이상의 수익 모델링까지 공유되고 있다는 정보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 코인은 단순히 짤방으로 웃기기 위한 코인이 아니라 캐릭터성, 커뮤니티, 희소성, 초기 접근성 이 네 가지 모두를 만족함과 동시에 기술력까지 갖추고 있는 하이브리드형 밈코인입니다. 특히 눈여겨봐야 할 점은 이 코인은 내부 테스트 단계에서 on-demand 유동성 시스템과의 연동이 진행됐고 XRP testnet의 일부 인프라를 기반으로 설계됐다는 점, 즉 단순한 농담이 아닌 실전 금융 시스템과 연결 가능한 구조를 갖춘 실용성 밈코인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 프로젝트는 과거 시바이누가 폭등할 수 있었던 핵심 요인이었던 일론 머스크와의 연관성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기술 고문진 중 일부는 테슬라 AI 전담 연구진 출신이라는 루머까지 돌고 있으며 최근 트위터 기반의 봇 활용 거래 기능을 도입하면서 머스크의 X, 구 트위터였죠. 이 X 플랫폼과의 연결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상장 관련해서도 이미 해외 2개 거래소와 MOU 체결, 국내 중소거래소 상장은 마무리 단계며 업비트, 바이낸스와 관련된 내부 검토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조용히 업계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지금 이 코인 명에 대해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제 영상을 오래 시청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코인 종목 대놓고 공유하면 뭐 불법 리딩이다 어쩐다 제 채널 신고를 엄청 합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정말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공유받으시는 방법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잘 따라와 주세요. 자, 도지, 시바이누, 페페를 뛰어넘어 2025년 안에 최대 100만 배 상승이 예고된 단숨에 서민 부자가 될 수 있는 말 그대로 암호화폐 시장의 최종 병기가 될 이 기회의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7640-9628, 010-7640-9628 여기로 공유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확인해서 한 분 한 분께 이 코인의 종목명, 거래소 정보까지 전부 알려드릴 건데요. 카톡, 전화 말고 꼭 문자로 남겨주셔야 공유받으실 수 있고요. 추첨을 통해 태블릿 또는 워치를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간혹 종목 공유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종목 추천을 빌미로 금전 요구, 멤버십 가입 유도, 그 어떤 것도 권유드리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제 그냥 돈 벌 준비만 하시면 되고요. 돈 벌 차례가 다가온 겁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여유를 찾으시길 바라는 마음, 더 늦기 전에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대비해 누구보다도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코인들이 지금도 밑에서 수십, 수백씩 몸값을 올려가면서 더 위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중요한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